당신의 인생을 바꿔놓을 한 문장. 지금까지 당신이 배워 얻은 교훈 중 가장 큰 교훈은 무엇입니까? 내가 배운 가장 귀중한 교훈은 생각한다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는가를 알면 당신의 인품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정신자세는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최대 요소입니다. 우리가 해결해야 할 최대의 유일한 문제는 옳게 생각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데 있습니다. 로마 제국을 통치한 위대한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것을 불과 몇 마디 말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운명을 결정하는 몇 마디의 말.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사고에 의해 만들어진다 라는 한 문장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즐거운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즐겁습니다. 또한 비참한 생각을 하면 비참하게 됩니다. 무서운 생각을 하면 무서워집니다. 병적인 생각을 하면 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실패를 생각하면 실패합니다. 만일 우리가 연민에 빠지면 사람들은 모두 우리를 피하고 멀리하게 됩니다. 인간은 자신이 스스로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다. 생각 자체가 그 사람인 것이다. 프랑스의 대철학자 몽테뉴는 다음과 같은 구절을 좌우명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인간은 일어나는 일로 상처를 입는 것보다 일어나는 일에 대한 가치관 때문에 더 상처를 받는 것이다. 그리고 일어나는 일에 대한 가치관은 우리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것이다.
그래서 쾌활함을 잃었을 때 자력으로 그것을 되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미 쾌활한 상태에 있는 것처럼 유쾌하게 말하고 또한 행동하는 것입니다. 링컨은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가 행복해지려고 결심한 만큼만 행복하다 라고 했는데 참으로 옳은 말입니다. 사실 행복은 그 내부로부터 옵니다. 그것은 인간 외부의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될 수 있는 대로 활발한 것처럼 행동하고 되도록 잘 어울리는 옷을 입고 조용히 이야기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며 아낌없이 남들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남을 비판하지 않고 무슨 일이나 남의 허물을 찾지 말고 남을 훈계하거나 꾸짖지 않기로 합시다. 우리의 마음을 평화와 용기와 건강과 희망으로 가득 채웁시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생각대로 만들어집니다. 상대에 대한 보복은 더 큰 괴로움을 가져옵니다. 우리가 상대를 증오하게 되면 상대에게 힘을 주는 것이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수면, 식욕, 혈압, 건강, 행복에 관한 힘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의 증오는 조금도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우리 스스로에게 주야로 지옥과 같은 고통을 맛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이기적인 사람이 당신에게 골탕을 먹이려 든다면 그 사람과 상대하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러나 보복을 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보복을 하려 든다면 상대편에게 상처를 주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어떤 미용술도 관용과 친절과 애정의 정신이 만드는 용모보다 더 아름답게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증오는 음식을 맛보는 능력까지도 파괴합니다. 사랑을 곁들인 가난한 채소 요리는 증오에 가득 찬 기름진 고기 요리보다 낫다고 합니다.
비록 우리가 원수는 사랑할 수 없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는 있지 않은가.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수를 갚으려고 너무 적의를 태우지 말라. 그 불에 너 자신이 먼저 타는 수가 있다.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만한 성자는 아닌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원수를 용서하고 잊어버리기로 합시다. 그것이 바로 현명한 생각인 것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둑 맞거나 모욕당하거나 하는 것들은 그것을 잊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옛말에 성낼 줄 모르는 사람은 바보이며 성내지 않는 사람은 현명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능한 한 누구에게나 원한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몽둥이나 돌은 나의 뼈를 부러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로는 결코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평화와 행복을 위한 정신자세를 가지려면 적에 대해 보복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적을 상하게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자기 자신을 상하게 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젠하워가 말했듯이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의 일 따위를 생각하는데 단 1분도 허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